트와이스, 워너원, 골든디스크 양일 출연 확정. 그룹 트와이스와 워너원이 골든디스크 어워즈의 양일 출연을 확정했다. 트와이스와 워너원은 이천십구 년 일월 오일과 육일 개최되는 제삼십삼 회 골든디스크 어워즈에 양일 출연한다. 방탄소년단에 이어 트와이스, 워너원도 양일 참석을 결정지은 것. 트와이스는 삼십이 회에 이어 삼십삼 회에서도 디지털 음원, 음반 부문 본상 후보다. 하트 쉐이커로 디지털 음원 부문, What is Love? 로 음반 부문 본상 후보에 노미네이트됐다. 삼십이 회 골든디스크 어워즈에서 디지털 음원과 음반 본상을 모두 석권했던 트와이스가 올해도 본상 이관왕을 수상할지 기대된다. 또 양일간 보여줄 전혀 다른 구성의 무대에도 관심이 모아진다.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계약을 종료하는 워너원도 일월 열리는 골든디스크 어워즈에 이틀 모두 참석하기로 결정했다. 앞서 지난 십팔 일 워너원 소속사 스윙엔터테인먼트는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워너원의 계약이 종료된다. 마지막 활동은 일월 단독 콘서트다. 일월까지 가요 시상식에 참여한 뒤 콘서트로 마무리한다고 밝힌 바 있다. 워너원은 영 플러스 일 이퀄 일로 음반 본상 후보에 오른 가운데 오일과 육일 모두 참석을 결정지어 어떤 퍼포먼스를 준비 중인 것인지 기대를 모은다. 오일과 육일 워너원이 준비한 스페셜 무대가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삼십삼 회 골든디스크 어워즈는 내년 일월 오일과 육일 서울 구로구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다. 오일엔 이승기, 박민영이, 육일엔 성시경, 강소라가 엠씨를 맡았으며 티비씨, 제이티비씨 투, 제이티비씨 포에서 방송된다.